손가락 들어가면 큰일 나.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건가?
아가씨, 무슨 일 있어요?
이거다, 이거다.
얼굴이 되게 안 좋네요.
빨리 들어와.
네?
빨리 들어오세요.
피곤해서 그런가 봐요. 그래요?
셔터카입니다.
아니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지워진다.
영일 햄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일 햄스터님.
아, 그렇게 우리 껍데기다가 여기 다른
아, 뭐라는 거야? 아, 이거 뭐라 아, 아파요.
써지던지.
그만하세요.
유튜브.com
가을에 결혼하는 거 맞는 거겠죠?
C 블레르 아, 뭐야.
글쎄, 그렇게 급하게 결정할 건 아닌데.
이거 뭐지?
죽어서 많이 나오는 애는 처음이야.
이거 뭐야? 뭘까요?
맨날 나와.
나도 이렇게 서둘러.
뭐야 이거?
안 나오는 날 없어.
열기.
윤재 오빠 때문에.
헐! 헐, 봐봐. 여기 다영도 있어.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를 믿어야 하는데 자꾸 오빠가 딴 데로
아니!
내놔.
전체적으로 별로 이쁘진 않아.
없네.
오빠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코는 너무 높아 했나 봐.
잠깐만.
너무 커.
안 돼! 다이아 곡괭이 있어?
뭐라고요?
오나?
가을에요?
가을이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하나 만들어. 아, 잠깐만.
줘봐.
아이한테도 그래 얘기했으니까.
일단 여기에 하고.
아니 당신은 그렇게 중요한 일을 나하고 상의도 없이 그렇게 마음대로 결정하면 어떡해요?
야, 종이를 넣어봐.
어차피 할 결혼인데 날짜 좀 더 땡기는 게 돼 있나? 그래요 형수님. 다니 씨 상견례 자꾸 미뤄져서 속상할 텐데 이왕 할 거면 빨리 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근데 우리 어떻게 가니?
일단은
같아요.
우리 파서 가자.
다녀왔습니다.
파송하면 안 되지.
윤재야, 너 마침 잘 왔다. 여기 좀 앉아.
화장 쌌다.
뭐지? 뭐야 이게?
네 아버지가 오빠랑 다니랑 결혼하라는데 너 어떻게 생각해?
하이, 트이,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다니한테 얘기 들었어요.
저거 뭔데?
이렇게.
자세한 건 상견례 후에 정하면 안 돼요?
상견례라 하는 건 양가 어른들끼리 만나가 인사하는 것뿐이 더 있나?
헛, 해야 그거 해봐. 헛,
결혼 날 정해가 그날 만나자.
아, 이거 씨.
아이한테 사돈 어른들한테 그렇게
와, 야, 종이 있다.
알았어.
그거 못해.
말씀드리라고 했으니까 윤진이도 그래 알고 있거라.
훗! 아, 훗!
싫어. 저래.
어! 이거 뭐지?
혹시 설혜리 씨가 오빠 좋아해?
58개. 됐다. 이거 없애면 되려나?
그걸 것 같아.
헛! 없애면 되려나?
설기쇼 방송 준비 잘 돼가요?
이미 다 뺐는데.
방송 대박 나서 부팀장님 꼭
아?
저 반여수가
본부장 됐으면 좋겠네요.
아하.
내가 항상 옆에서 응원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아이, 돼지 맛있겠다. 헛! 따, 따, 아, 돼지에 그게 안 나왔어.
아,
살이 안 나왔어, 살이.
웃긴다, 저놈. 아니, 저런다고 세상에.
에임사 공유님.
그렇게
이거
왔죠?
알고 왔다가
좀 다른 거 하면 안 될까요?
저렇게 금방 흔들려?
지금 어디 가는 건데?
안 먹어도
이게 설마 이게 끝?
아, 몰라요, 저도.
와.
이 청기초 엑기스를 한번 드셔보세요.
화장실
이거 크리에이티브인데.
어제 들은데
청기초는 고혈압, 당뇨에도 좋은
좀.
이게
만병통치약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들어오세요.
그동안에 이 질병으로
들고 일부러 들고
아, 서바이벌.
고생하셨던 분들께 제가
일부러 놔.
네, 집에 왔습니다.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이 집.
부사님, 이 정황 고추가 가까이
네, 이건 몰라 이고요.
그 뭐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일단 탐색 좀.
그거 안 된다고.
뭔 지랄 안 갔더니 일부러
그거 이상한 몬스터 오면 그걸로 죽이는 거라고.
예.
한 개 벗거나 그래.
이 소리 이상하죠? 이렇게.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안 나가지네. 네, 아, 진짜 그만하세요.
뭐 하세요?
저놈이 하는 것도 잘 되네.
아, 가세요, 한번.
네! 그동안 벌써 맺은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매진조언에 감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쇼스팅 김세라였습니다.
아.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저거 한 수도스타 한다는 것도 웃겨.
어?
이거 많이
아무리 드라마라도 그렇지.
아, 이거 보안관 시스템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저
헐.
청기초 매진된 거 축하해요.
뭐지?
헐,
연습을
오늘
대박이고요.
고래?
했다는
같이 저녁 먹으면서 축하
진짜 아무것도 몰라.
아.
음,
그래.
와! 사람 머리가 있거든요?
손
아.
오케이. Oh my god.
넌 저녁 못 먹어.
저기 보세요.
팀장님 정말 어? 아니 어떻게 청기초까지 대박이야.
아, 엠사 공유님, 언제 오세요?
그러게요.
빨리 오세요.
공주로 역대 최고 히트작
잠깐만.
엠사 공유님,
탄생이네요.
사장님을 배신해서 어쨌건
와주세요.
우리 집에 가서 책 줄 것
역시 구
<coughs>
같아.
팀장의
와주세요.
어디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사장분이 어떡해요?
여기 이쪽으로.
뭐 그렇게 반대하시던 청기초가 대박 났으니.
이쪽으로 한 다음에 보안관
그게 말이야.
야, 안 돼!
가뜩이나 이사진들이 사장님을 별로 안 좋아한다던데.
이렇게.
아 맞다, 강다희 씨.
이 뭐지? 이 안에 뭐 있는 거야?
홍보팀에 좀
네, 알겠습니다.
이걸 파헤쳐 봅시다. 이거 뭐야? 헐. 아이템 깔때기가 있었어.
청기초 대박
그만하세요.
본부장 되는 거 시간 문제시겠어요. 아니 이 정도 기세면 조만간 사장까지 되시겠는데? 자료 좀 찾고 올게요.
설동탁 씨 아까부터 왜 저래? 인상이 약했다.
아, 좋다.
여긴 어떤 일이세요?
축하드려요, 부팀장님.
너 하더니
고마워요.
불이 안 나와.
오늘 마치고 샹대 관계자 미팅 갈 수 있어요?
하이, 타이, 짜자자자자.
며칠 전에 만나기로 했는데 부팀장님이 바쁘셔서 취소했잖아요.
어디 있습니까?
기억나시죠?
네, 혹시 내일은 안 가나요?
어디 있어요?
와!
어쩌죠? 오늘은 당연히 될 줄 알고
에임사 공유님
네, 여기 있어요.
오늘로 잡았는데.
어디 있습니까?
약속 있어요?
어이, 뭐야?
알았어요. 그럼 약속 취소할게요.
이거 뭐지?
네, 그럼 저녁에 우리 가던 커피숍에서 봐요.
헐! 저 여기 철투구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 철투구 입었어요.
가야가 또 취소야.
아, 아무것도 없네.
체하는 거 아니야?
저기요, 저 철투복 입었어요.
네, 김 이사님.
어?
아, 별 말씀을요.
저기요, 저 철투복 입었다니까요.
사천에서 청계초를 통일시켜주신 덕분이죠.
예.
예, 보세요, 이거.
네, 그럼 그때 뵐게요.
어디 있어요? 왜 나가 있어요? 아, 저쪽으로 가면 되죠.
이사님들이 청계초 축하 자리를 갖자네요.
오, 그래요?
이거는 냉장고일 것 같아. 어?
예상대로 이사님들의 분위기가 좋은
헐, 진짜
진짜 남편은 말만 사장이네.
방향으로 돌아섰네요. 어쨌거나
냉장고에서, 아, 잠깐만.
말매 사장이야.
축하드립니다.
최 이사님도 수고하셨어요.
이거 어떤 건지 알겠다. 이 안에 이게 있다는 거야.
아유, 공을 부팀장이 세웠죠.
그게 친형 아버지 회사였어.
Hello.
저기요, 여기에
그러니 지가
그러면
고기 있어요.
올라가려고 지랄이야.
이거 보세요.
혹시 아직도 부팀장들 마음이 있는 겁니까?
아, 진짜 그만하라고. 그만하세요.
대만의 봉주도 홈쇼핑 자회사 설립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야, 어떻게, 아, 이쪽으로.
네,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쭉. 허이, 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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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이.
아니 근데 거기 갑자기 왜 물어보시는지.
거기로 보내려고.
아니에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걸 또 터치하면 이게 없어지죠.
그래 니나 거기로 못 쫓아가니?
또 이거 터치하면 이게 또 나오고, 또 이거 터치하면 이거
응.
얘 넌 서울 간다는 건가?
또 없어지고.
뭐가요?
뭘 또 그렇게 싸들고 가?
저 물이요, 저.
저번에 야채 거래처에
저기 수도물.
아.
감사 인사 드리려고 했는데 못 도와줬거든요.
허이, 안 돼!
뭐 야채 그거 얼마나 팔아준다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네?
안 돼! <coughs> 아, 버튼 눌러줘.
이게 안 돼.
저 따로
짜!
어? 세범아, 어디가?
버튼.
서울 가려고요.
눌렀다!
왜요? 저한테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눌렀!
아, 저번에 얘기했던 선도농가 말이에요.
안 나오는데 이게?
저 혹시 생각해봤어?
생각 중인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 너무 많이 와보고 반말을 찍지도 않냐고.
결정되면 말씀드릴게요.
그래.
나온다.
아참, 저 얼마 전에 아직 무덤에 갔다 왔다면서?
네. 근데 그건 어떻게 하셨어요?
너 어디 있는지 하도 묻길래 할 수 없이 알려줬다.
거기 있는 양동이 없애지 마세요.
어르신도, 아, 제가 언제 그렇게 물었다고.
없애면 그거 없어져요.
그 선풍기는 잘 돌아가죠?
아.
안 없어지잖아요.
선풍기 그거 하나 사줘먹고 내일 검사 나올 거면 당장 가져가게.
제가 양동이를 뺐는데.
아, 진짜.
아, 어르신도, 아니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아, 봐봐요. 계속 나오잖아요.
아, 왜 뺐어요? 그럼 이거 흡수 못한다고요.
선풍기. 그때 서울에 안시 무덤에 간 날, 그 되게 좋은 차가 우리 마을에 들어왔던데 누구지?
어? 안 되잖아요.
아, 계속 나오라 해요. 어차피 넘치지도 않는데.
요새 서울에서 경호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럼 갔다 올게요.
아, 왜 그래요?
그래, 가라.
아니, 그 무거운 거 들고 어떻게
Wow.
아,
혼자 가려고?
Do you know the snowman?
왜 이러지? 아, 왜 그래요? 헛, 헛.
근데 어디서 얻었어요?
뭐요?
청계초 방송 결과 보고드리러 왔습니다.
철투고요? 아, 받긴 봤는데,
네.
결과는 드립니다. 전량 이상입니다.
받긴 입었긴 입었었는데, 아, 진짜
어디서
그래,
그만하세요.
봤어요?
수고했네. 나가.
아, 이 씨앗을 헛헛 헛헛 4개가 나오네.
혹시 첫사랑 아니요?
아니, 어디서 봤냐고.
거기가?
아, 반말하지 마세요. 그러면 방송에 이상한 거 나와요.
안 죽은 느낌이야 그래.
어디지?
가버리네?
아, 여기 뭐지 이거?
또 잡사는 취급하겠지. 방송은 끝났을 텐데.
아유,
실사했나?
햄사 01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보세요? 충재 씨 어디예요? 나 지금 회사 앞인데.
햄사 01님, 햄사 01님, 저기요. 아니 저기요.
어딜 가?
아니 저기요.
어쩌라고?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가긴 어딜 가?
아니 저기요.
너 지금 사는 데가 어디야? 당장 물어봐.
한번 와보세요.
나 지금 약속 있단 말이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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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무슨 그때 인가?
호잇.
세라 씨, 여기서 뭐 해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그만하라고.
이분은 누구세요?
아, 충재 씨, 이 아주머니가 길을 물어보셔서요.
안돼 안돼 안돼.
엄마.
너 어디 찾으시는데요?
차,
편의점 이쪽이에요. 충재 씨, 우린 이만 가요.
찻, 아, 찻.
어, 기가 막혀. 아이고.
이걸로 끝.
저 하나 때문에 저렇게 하고 사는
청계초 방송 봤어요.
이상하네.
혼자, 에? 시집간 가고.
매진된 거 진짜 축하해요, 세라 씨.
잠깐만.
아, 네, 고마워요.
어, 잠깐만.
야, 그러면 야채 가게 둘째 아들이요.
오!
근데 급하게 온다고 설명을 못 사왔는데 대신 내가 근사한 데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요.
오! 헐.
우리 지금 나갈까요?
아, 저 오늘은 그냥 집에 있고 싶은데.
그래요? 그럼 내가 오늘 집에서 요리해 줄까요?
충재 씨 요리 자격.
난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제가 이래봬도 한식 조리사 자격증도 있어요.
난 리슨 크리스가 지금
충재 씨가 그런 자격증을 왜 땄어요?
어?
언젠가 필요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나중에 다른 사업
다른 사업이라면 외식 사업 같은 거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역시 충재 씨는 미래까지 생각하시는
컷! 안 돼!
내가 볼 때
아버님이 충재 씨한테 맡기실만 하네요.
난이도 상으로 하세요.
네.
너무 멋져.
생각이 너무 달라.
잠깐만요.
난이도 상!
얘는 그냥 야채 가게에서 내가 했다 그냥 자격증 딴 건데
궁금하게는 재료 결정인데요. 제가 지금 나가서 금방 사올게요. 기다려요.
아,
얘는 사장 아들인데 그거까지 따서 이제 이런 사업 하겠지 막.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엄마는 왜 자꾸 회사로 오는 거야?
아, 햄스 공인이라 안 움직이시네. 뭔 일이 나와요?
아니야.
야, 동네 야채 가게 아들이요.
방송실.
치킨, 이 치킨.
근데 어쩌지?
핫.
오늘 같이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안 먹을 겁니다.
왜? 무슨 일 있어?
예. 이거 생장 먹으면,
현기증 때문에 늦어놨던 일이 있는데 오늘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안 걸리네?
미안해.
그래?
자.
일 때문이면 할 수 없지 뭐.
대신 조만간 집에
그녀라고만 아유.
아, 차,
그래.
들어가.
너무 커, 얼굴에 비해 여자애가.
하자, 하자.
저것도 한두 번이지 멍청하냐.
이거 딱 빼가지고, 이것을 빡!
네, 서동석 씨.
그 다음에 또 이것을 빡!
네, 지금 갈게요.
이렇게 하는 거지.
소동탁이랑 저녁 좋겠다.
아는, 당연. 이걸 알고 있는,
응?
왜 이래? 아니, 저번에 먹었던 거랑 맛이 다른데?
그냥 먹었을 때 느껴지는 맛. 매워요?
맵진 않은데 끝맛이 좀 텁텁하다고 해야 되나? 고추장이 칼칼해야지.
이번에 메주가루를 너무 많이 넣었나?
야! 내 입이 식용유야? 맛도 검증 안 된 걸 가져와서 이거 먹어보라 그러면 어떡해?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는 거죠. 어떻게 한 번에 완벽해요? 레시피 다르게 해서 다시 만들어 와볼게.
아, 15분 이상은 하면 안 되는데요.
근데 강다희 씨, 그 여자가 남자한테 꽃다발을 주는 건 어떤 의미라고 생각해?
제가
왜요? 어떤 여자한테 꽃다발 받았어요?
아니, 내가 아니라 사장 딸이 아까 부팀장한테 축하 꽃다발을 사왔더라고.
로그인을 안 해서.
솔직히 사장 딸이 직원들 다 보는 앞에서 남자한테 꽃다발을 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가짜, 가짜. 휘짜!
혹시 부팀장이랑 사장 딸 서로 맘 있는 거 아닐까?
이걸 먹으면 안 먹어지죠.
부팀장 보니까 분명 내 딸이 사장 딸 잡아서 팔짝 펴보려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난 소주 먹어야겠다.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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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야, 아무래도 부팀장이 먼저 꼬리친 것 같지 않아?
설정탁 씨, 어제부터 계속 뒷담화하는데 회의 안 할 거면 각자 일하죠.
우, 우, 우.
아니, 넌 꼭 내가 회의 시작하라 그러면 그러더라. 어? 좋아. 야, 이제부터 답장 금지. 오케이?
응.
네, 수봉 선배님. 네? 아, 창고에서 샘플을 가져오라고요? 아, 알았어요. 아, 왜 자꾸 나한테만 이런 걸 시켜.
네가 쫄딱한 거야.
회의는 나중에 다시 하자.
아,
이쪽
아버님, 저 다미예요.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집에 가려고 하는데. 네.
잠깐만.
그럼 좀 이따 뵐게요.
어? 어?
저 혼자 가요.
어?
당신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사람 진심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어?
야, 잘 좋아졌 됐네.
저, 어? 어?
끌났네.
근데 딸이 있어서 그 얘기를 못 했잖아.
선배님 무슨 걱정 있으십니까?
응?
알어. 야, 아버지 이제 주집에 가.
아니야. 걱정은.
아, 알았어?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니에요? 요새 부쩍 한숨이 기신 것 같은데.
이것을 이렇게 하면 당연히
고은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산다는 건 너무 괴로운 일 같다.
이것은 고장.
차라리 내가 상처를 받는 게 낫지. 이건 정말 할 짓이 아닌 것 같아.
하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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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짜.
선배님 혹시 누구 때렸어요? 전치 몇 춘데요?
됐다. 말을 말자.
아,
뭐?
음.
햄사공이 계속 안 움직이네요.
그 남자가 유부남이었다고?
오류 났나? 아니면
어머, 이게 무슨 일이래?
아, 유부남이 아닌데.
왜
내 인생 삼재가 끝난.
이게 안 돼.